울엄마 날라가 걱정 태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어리버리 가진 건 없어 어머니 말로만 한숨 드렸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원하니 가슴에 한말 드렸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건 없어 어머니 말로만 한숨 드렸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원하니 가슴에 한말 드렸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건 없어 어머니 말로만 한숨 드렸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원하니 가슴에 한말 드렸네. 세월 비켜 부디 가옵소서. 우리 엄마 여기서부터 주름 깊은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 시작. 우리 엄마 날라가 걱정 대상이 되고 주름 깊은데 하나 둘 숨 쉬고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이겁니다. 자, 세상사 시작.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숨 쉬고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이렇게 좀 되나요? 우리 회원님들? 되고 있죠? 자, 울엄마 날라 갑시다. 하나 둘 시작. 울엄마 날라 걱정 태산이 되고 시작. 주름 깊은데 둘 숨쉬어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숨쉬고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지나갈게요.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네 하면서 저도 그런 생각해서 어리버리 가진 것도 없으면서 떠버리기는 엄청 떠벌려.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떠자로 올려줘야 돼. 아셨죠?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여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 회원님들만 어리버리 시작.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예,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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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이 정도면 구십구 점이야. 너무 잘하십니다. 자, 떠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아셨죠? 말로만 한숨 들였네. 요거 할 때 중요한 게 로자가 좀 길어 또. 그래서 사람 회원님들이 빨리 나오더라고. 말로만 하고 바로 나와. 그러면 안 돼. 말, 자 봐봐. 말로만 한숨 들였네. 로자가 길어. 로자 할 때 손가락 세 개 접어야 돼. 아셨죠? 자, 가봅시다. 말로만 시작. 말로만 한숨 들였네. 뒤에 또 어리버리 나오죠. 어리버리 두 번 나와. 아셨죠? 자, 이제 두 번째 어리버리 한번 가볼게요. 어, 옆 사람 얼굴 쳐다봐. 어디 하는지 알고 있냐? 해봐. 시작. 네. 다시 한번. 너나 가려! 그래, 시작. 어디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다 알고 있죠? 첫 번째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말로만 한숨 들였네 하고 내려갔죠? 살짝. 자, 두 번째 어리버리 갑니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하고 올라가야 돼. 여기는. 아셨죠? 가슴에 한만 들였네. 요거 한번 해볼게요. 가슴에 한만 들였네. 좋아요. 아이고 잘하십니다. 그럼 첫 번째 어리버리와 두 번째 어리버리 두 소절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서부터 시작. 어리버리 가진 것 없어 떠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그렇죠. 한만 들였네. 네 하고 내 자를 끌고 올라가. 네, 내 자 지으려고 하면 힘드니까 밑에서부터 위로 끄잡아 올려가는 거야. 들였네 이렇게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올리면 돼. 아셨죠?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아셨죠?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자, 부디가 빨리 나와야 돼. 무병장수 하고 있으면 안 돼. 아셨죠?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 배웠어. 우리 처음부터 갑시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자, 울엄마 달라 걱정 대상이 되고 주름 깊은 게 숨쉬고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맺히시네. 시작. 어리버리 가진 건 없어 덩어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시작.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시작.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됩니까? 예. 자꾸 하다 보면 되지요. 자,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하고 그 허풍도 빨리 나와야 돼. 아셨죠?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이렇게 이 허풍도 빨리 나와야 돼. 나 잘났다 하고 있으면 안 돼. 아셨죠? 예. <laughs> 나 잘났다 길게 빼면 안 됩니다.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이거 바로 허풍 들어가야 돼. 자, 그럼 처음부터 한 번 더 해봅시다. 쿵쿵쿵쿵. 둘, 시작. 울엄마 날라 걱정 계산이 되고 주름 깊은 게 숨쉬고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숨쉬어 눈가에 이슬 맺히시네. 시작. 어리버리 가진 건 없어 덩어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잘 되고 있나요? 옆 사람 얼굴 쳐다봐. 잘 하고 있냐 한번 해봐. 시작. 잘하고 있냐. 무병장수 부디하옵소서 하고 어, 이십오 쪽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면 무병장수 부디하옵소서 있죠? 그 소 하옵소서 따라서 쭉 갔더니 도돌이표가 있어. 그죠? 도돌이표가 있어서 돌아서 어디로 가? 또 도돌이표가 있는 데로 가야지 뭐. 그죠? 또 도돌이표가 있는 데로 갑니다. 도돌이표 어디 있어요? 어리버리. 거기 할 때 거기 있어. 그래서 이 절은 울엄마 일로 가면 안 돼. 이 절은 어리버리 일로 가야 돼. 아셨죠? 예, 글리 갑니다. 글리 가가지고 쭉 도돌이를 해주는 거예요. 도돌이 할 때는 세월 비껴 가옵소서 거기로 가지 말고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밑에 있는 서 있죠? 밑에 맨 밑에 줄에 앞에 서자 하나 있잖아. 글리 가는 거야. 서. 왜? 서자 위에 보면 이자 써있죠. 이자. 두 번째는 여기 해야 돼 하고 거기다 이자를 써놓은 거야. 그래서 그거를 쭉 따라서 가다 보니까 어리자 있네. 서자 옆으로 쭉 가니까 어리 있죠. 어리자만 있어. 버리는 어디가 있는지 없어. 어리자만 있죠? 어리자 옆에 보면 영어로 디에스 써져 있죠. 그래서 얘를 얼른 찾아가면 버리가 나와. 어, 버리가 어디 있나 하고 어리만 있고 버리는 없어. 그래서 버리를 찾으러 세뇨로 가야 돼. 저 위에 어리 버리 옆에 있는 버자 봐봐. 버자. 버자 위에 보면 세뇨 있죠? 예, S자에서 줄 쭉 긋고 점점 찍어놓은 거 있죠? 거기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밑에 있는 어리와 그 위에 있는 세뇨 옆에 있는 버리 그리 가는 거야. 그래서 어리 저 위에 있는 버리 가진 건 없어 더 버리 이렇게 쭉 하면서 밑으로 내려와서 세 번째 세월 비껴 부디 가옵소서 하고 어디로 가느냐? 밑에 있는 서로 가는 거야. 맨 밑에 서 하나 달롱 있잖아. 아셨죠? 거기로 가는 거야. 아셨죠? 코다가 있어서 건너뛰어 그리로 갑니다. 자, 그러면 총 어리버리를 세 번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아셨죠? 일절 할 때 어리버리, 도돌이 어리버리, 달세뇨 어리버리, 어리버리를 세 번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래서 우리는 일 절에 나오는 도돌이 가기 전까지만 지금 연습을 하고 있어. 아셨죠? 그것만 하면 뭐 뒤에는 뭐 그냥 나오는 대로 따라서 하면 되니까, 다 배운 거니까. 자, 일 분단 자리에서 일어서, 일 분단 자리에서 일어서 한번 가봅시다. 자, 하나, 둘, 시작. 우리 엄마 날라가 걱정 태산이 되고. 시작. 주를.